지금처럼, 지금처럼.
볼은 좋네. 잘 들어오면 되게 좋네, 볼이.
이거 잡힌다.
근데 원래 유니폼은 바지 속으로 넣어야 되잖아.
넣어야 돼. 기본이 기본이 안 됐어.
안 입고 온 사람이 있지라.
그러니까 깨줘야 돼. 주로 깨줘야 돼.
도로예요?
응? 공 맞으면 몰라.
이미 맞았는데 뭐. 오우씨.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 죽겠어요, 그러다가. <laughs>
진짜 저거 없었으면 자전거 탄 사람 맞.
어, 자전거 타는 사람 맞을 뻔했어. <laughs> 넘어갔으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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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보인기가 삼 안타라. 나도 삼 안타긴 한데. 아, 타이어 이거 어떡하지?
야,
나 다음엔 걸어 나가야 되나?
난 한번 걸어 나갔지. <laughs>
너는 사 타석, 삼 타석, 삼 안타 아니야?
네.
난 근데 사 타석, 삼 안타 되면 내가 타율이 깎이잖아. 안 되는데, 아, 인기랑 박빙인데.
박빙까지는 아니에요.
박빙이야, 너랑 나랑.
그렇지!
나이스, 나이스.